지금 다시 합치자고? 어... 제 사고 소식 듣고 이 말을 꺼낼 줄 몰랐습니다. 사람이 평생을 바쳐 일하면 최소한 가족은 믿고 싶잖아요. 저는 팔 년 동안 화물차 몰며 전국을 돌았습니다. 아내랑 아들 얼굴 제대로 볼 날이 손에 꼽아도 그래도 우리 집만큼은 든든하게 지켜야겠다 싶어서 버텼습니다. 그날도 원래 같으면 밤늦게 들어올 일정이었는데 갑자기 일이 취소돼 일찍 집에 왔습니다. 근데 현관에 한 번도 본 적 없는 남자 신발이 놓여 있더군요. 심장이 묘하게 쿵 내려앉았습니다. 조심스럽게 안방문을 열었는데 아내가 어린 남자랑 서로 끌어안고 있는 모습이 눈앞에 그대로 펼쳐져 있었습니다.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. 처음엔 꿈인가 싶었습니다. 근데 그 남자가 저를 보자마자 허둥대며 도망치는데 그제야 현실이더군요. 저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. 둘 다 지금 당장 이 집에서 나가! 그렇게 이혼했고 아들은 제가 데려왔습니다. 솔직히 마음은 산산조각 났지만 그래도 아들 하나 생각하며 다시 일터로 나갔습니다. 그런데 정말 말처럼 악재는 한꺼번에 오더군요. 신호를 무시하던 차량이 그대로 제 옆을 들이받았습니다. 차가 완전히 돌아버릴 정도였어요. 병원에서 눈을 뜨고 나서야 살아있다는 걸 실감했습니다. 다행히 큰 신경은 다치지 않았지만 한동안은 움직일 수도 없었습니다. 그날 침대에 누워 멍하니 천장을 보는데 오랫동안 연락 없던 아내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.
큰 사고 났다며? 어떡해? 우리 다시 같이 살자. 당신도 챙기고 승현이도 엄마가 있어야지.
이 말을 듣는 순간 피가 거꾸로 솟는 느낌이었습니다. 왜 지금? 왜 하필 제가 다친 이때? 며칠 전 보험 담당자가 말하길 누군가 보험 수익자를 바꾸려 한다며 전화가 왔다더군요. 그게 누군지 말 안 해도 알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조용히 말했습니다. 당신 보험 수익자 바꾸는 방법 물어봤다더라. 진짜 역겹다. 앞으로는 내 인생에 다시는 끼어들지 마. 그 말하고 나니 오히려 마음이 편해졌습니다. 제가 잘한 거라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